근데 구체적으로 실제로 배당을 해주지 않으면 처벌받는 그런 구체적인 확정적인 이익배당 청구권이 발생하는 조건은 두 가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타트업 변호사 류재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삼십오 퍼센트 지분권자에게 배당 요구를 하는 내용 증명을 받은 대주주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일곱 가지 정도의 단계를 가지고 대응 전략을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황은 이렇습니다. A라는 분은 육십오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회사의 대주주이자 대표이사입니다. 지난 삼 년간 진짜 외롭게 진짜 먹을 거 못 먹어가며 연봉 깎아가며 거의 연봉 최저임금 수준으로 받아가며 외롭게 고군분투해서 삼 년이 지난 시점에서 드디어 매출이 쫙 올라가면서 영업이익이 나기 시작합니다. 그 죽음의 계곡 속에서 이 A와 함께 공동 창업을 했던 B 삼십오 퍼센트 지분권자에게 도와달라. 그리고 자금적으로 힘들 때는 같이 공동 투자를 조금 더 해서 유상증자를 시키자. 우리 자금이 절실하다. 그리고 업무적으로도 조금 더 할애를 해서 나를 좀 도와주고 조금 더 적극적으로 움직여달라. 영업 좀, 좀, 좀 뛰어달라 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B는 그때마다 뜨뜻미지근한 그런 태도를 보이면서 유상증자에 본인은 참여하고 싶지 않다. 어, 대표가 제대로 경영을 하지 못해서 자금적으로 힘든 것이 아니냐. 처음에 이야기했던 것과는 왜 이렇게 다르냐 라는 식으로 볼멘 소리를 하면서 한 번도 제대로 A를 도와준 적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A는 사실 B와의 어떤 관계에 대해서 회의감도 많이 들었고 처음에는 좋은 뜻으로 시작했지만 아, 이게 공동창업을 하는 게 맞았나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근데 어쨌든 A가 홀로 정말 열심히 하고 자기 가수금 이, 투자하고 그러면서 자금적으로도 맞고 사람들도 더 고용해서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고 이제는 영업이익도 이제 억 단위로 나오게 되는 그런 상황까지 왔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삼 년 차가 지났을 때 B로부터 내용 증명이 날아옵니다. 일 차 내용 증명은 이렇습니다. 주주의 권한으로 회사의 재무제표를 공개해달라 라고 해서 지난 삼 년치의 재무제표를 공개를 요청합니다. 여러분들 주주는 재무제표와 정관을 언제든지 공개 요청을 할 수 있고 회사는 여기에 응해서 공개를 해줘야 됩니다. 재무제표를 우리가 공개 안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단 말이죠. 그래서 고민 끝에 내키지는 않지만 그래도 내가 법을 어기면 안 되고 상법상에 명시가 되어 있으니 재무제표를 공개했습니다. 삼 년 차까지 재무제표를 보니까 이제 영업이익이 나는 걸 확인했죠.
그리고 나서 이 차 내용 증명이 날아옵니다. B가 이렇게 주장합니다. 내년 삼월 주주총회 때, 정기주주총회 때 이익 배당을 해주시오 라고 하면서 이 차 내용 증명을 보내옵니다. 이 내용 증명을 받아보고 대주주 A의, 대표이사 A의 멘탈이 어, 붕괴되기 시작합니다. 별의별 생각이 다 드는 거예요. 와, 씨, 진짜 도와달라 그럴 때는 진짜 씨, 쳐다보지도 않더니 이제 진짜 이익이 좀 나게 회사 같은 회사 만들어 놨더니 이제 이익 배당 해달라고 막 속에서 천불이 나요. 미치겠어요. 근데 또 한편 걱정도 됩니다. 아씨, 이거 배, 이익을 배당을 해줘야 되나? 어떻게 해야 돼? 아, 이거 그냥 삼십오 퍼센트 지분 그냥 팔라고 이야기를 할까? 그냥 내가 다 사버리고 백 퍼센트로 내가 회사를 운영을 할까? 근데 과연 팔 생각은 있을까? 판다면 내가 얼마를 제안을 해야 될까? 만약 안 판다고 하면 이거 배당을 해줘야 되는 건가? 별별 고민이 다 되는데 갈피가 안 잡히는 거야. 먼저 살짝 B에게 혹시 적절한 가격이면 지분을 팔 생각도 있냐고 물어봤더니 말도 안 되는 가격을 제시합니다. 자기가 생각하기에는 말도 안 돼. 십억이면 팔겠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지도 못했던 금액을 이야기를 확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사는 거는 안 되겠구나. 그럼 배당 이거는 어떻게 하지? 주식을 내가 매입해서 백 퍼센트로는 못한다면 그럼 배당을 해줘야 되나? 여러분들 어떤가요? 여러분들 소수지분권자가 배당을 요청했을 때 회사는, 대주주는 이에 응해야 될 의무가 있나요? 어떤가요? 알고 계시나요, 여러분? 우리나라에서는요, 소수지분권자가 추상적으로 배당을 해주십시오 요청할 수 있는 권리는 있습니다. 말은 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구체적으로 실제로 배당을 해주지 않으면 처벌받는 그런 구체적인 확정적인 이익배당 청구권이 발생하는 조건은 두 가지입니다. 즉 구체적인 배당 의무가 발생하는 조건, 첫 번째는 배당 가능 이익이 발생해야 됩니다. 배당 가능 이익이 없을 때 배당해달라 그러면 이건 성립하지 않고요. 지금 배당 가능 이익이 있어요, 이 회사는. 두 번째는 주주총회나 이사회에서 배당 결의가 있어야 됩니다. 그 결의까지 있어야만 소수지분권자가 야, 결의까지 있고 배당 가능 이익이 있는데 왜 배당 안 해줘? 하고 어, 배당 안 해준 대표자를 상대로 소송을 하거나 배임횡령 혐의를 고소를 하거나 아니면 책임을 물을 수 있단 말이죠. 근데 지금 이 회사는 어떤가요? 배당 가능 이익이 있긴 하지만 주주총회나 이사회에서는 배당 결의가 있지 않았습니다. 그죠? 그래서 구체적인 배당 청구권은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은 배당 가능 이익이 있고 주총이나 이사회에서 배당 결의가 있지 않는 이상은 배당을 해줘야 될 의무는 없다라는 부분을 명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그 배당을 해줘야 되는 의-, 의무가 없다는 것은 배당을 안 해줘도 처벌받거나 법적으로 문제가 생기지 않는다라는 부분이죠. 이 부분은 여러분들께서 명확하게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 관련된 조항이 바로 상법 제사백육십이 조 이익의 배당 조항이죠. 제일 항은 회사는 대차대조표 상에 배당 가능 이익이 발생할 때에 이익 배당을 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제이 항은 이익 배당은 주주총회 결의로 결정한다. 다만 재무제표를 이사회가 승인하는 경우에는 이사회 결의로 할 수 있다. 기본적으로는 주총회 결의가 있거나 재무제표를 이사회 승인하는 경우에는 이사회가 결의를 해도 됩니다. 그죠? 근데 이 회사는 주총도 육십오 퍼센트로 A가 장악하고 있고 이사회의 이사진들도 A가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이 배당의 구체적인 의무는 발생하지 않는다라는 것부터 우리는 먼저 파악을 해야 됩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파악을 했다면 두 번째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제는 자신 있게 A는 B에게 무배당 원칙을 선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배당하지 않겠다. 지금 배당할 때가 아니다. 만약에 배당하는 가능 이익이 발생했다고 하더라도 앞으로 더 좋은 투자처에 투자를 하기 위해서 나는 이 이익잉여금을 보유하겠다. 배당 없다. 라고 무배당 원칙을 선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음. 배당을 하고 말고는 주총이나 이사회에서 결의할 것이지 소수주주가 푸시한다고 해서 배당을 해줘야 될 의무는 없기 때문에 아예 그냥 그 선을 그어버리는 겁니다. 두 번째, 무배당 원칙을 선포한다. 세 번째, 그러면 어떻게 되죠? 상대방이 어, 그러면 난 삐딱하게 나갈 건데요? 라고 하면서 재무제표 열람이라든지 회계장부 열람권 등을 행사를 하면서 너 이것도 내놔 저것도 내놔 이야기할 거란 말이죠. 그걸 미리 대비해서 회계와 관련된 재무와 관련된 부분들을 깨끗하게 정리를 미리 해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재무와 관련된 회계와 관련된 자금 흐름과 관련된 부분 꼬투리 잡히면서 너 이사가 왜 이렇게 경영을 했어? 라고 하면서 이사 해임 의소 아니면 경영권을 행사하지 못하는 가처분 신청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무배당 원칙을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으려면 사전에 반드시 재무와 관련된 흐름에 대해서 깔끔하게 처리를 해놔야 됩니다. 네 번째는 여러분들 혹시나 육십오 퍼센트 지분권자가 이사회를 아직까지 장악을 하지 못했다면 사내이사를 주주총회에서 정기주총회나 임시주총회 선임해서 이사회까지 미리 장악을 하셔야 됩니다. 다섯 번째는 퇴직금 지급 규정을 만들어서, 그리고 급여와 관련된 부분도 충분히 상한선을 주총에서 늘려서 결국 합법적으로 이 대표이자 대주주가 지난 몇 년 동안 고생한 그 대가를 충분히 본인이 법률적인 테두리 안에서 향유할 수 있는 구조를, 보상 구조를 다시 만들 것을 권해드립니다. 배당을 하면 삼십오 퍼센트 지분권자에게도 그 이익을 향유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는 지금 마음이 내키지 않는 상황이라면 내가 이때까지 열심히 하고 내가 돈 투자하고 내가 열심히 해서 이 회사를 만들어 놓은 것에 대한 보상을 급여나 퇴직금 형태로 내가 충분히 누릴 수 있는 구조를 주총에서 짜셔서 결의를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상대방이 이제 주기적으로 막 연락이 오고 어, 어, 뭐 이것도 해달라 저것도 해달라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카톡으로 오고 전화로 오고. 그러면 여러분들 철저하게 서면으로 이야기해 주십시오 라고 하고 딱 끊을 필요가 있어요. 그러지 않으면 여기 휘둘리시면 여러분들 업무를 제대로 하실 수 없습니다. 이메일 오고 카톡 오고 이러면 짧게 대답하십시오. 카톡은 대답하시지 않으셔도 되고, 확실하게 요청하실 부분이 있으면 법률적인 테두리에서 서면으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하고, 그리고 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법률적으로 검토한 다음에 회신 드리겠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소수주주를 길들이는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못 견디고 그때그때마다 막 즉각적으로 대응하면서 본인이 멘탈이 깨지면 이 싸움은 여러분들이 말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무배당 원칙 공유하고요. 투명하게 공개할 거 공개해주고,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요청할 게 있으면 서면으로 이야기하십시오. 저는 경영에 집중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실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절대로 어설프게 주식 매수 제안을 먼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삼십오 퍼센트 지분권자에게 주식 매수 제안을 먼저 하면 이게 이 금액이 뭐 엄청난 금액이라도 받을 수 있는 것처럼 본인 눈이 이제 하늘 끝까지 가서 더 달라 더 달라 이야기밖에 안 하거든요. 근데 완전히 이 소수 지분권자를 합법적인 테두리에서 무배당을 시키고 이사회에서 이사로 선임을 안 할 수도 있고, 그러면서 보수도 사실 못 받을 수도 있고, 그러면서 기여한 부분에 대해서 기여한 자들에게만 우리는 이익을 향유하겠다. 그렇지 않은 당신에게는 우리는 이익을 향유할 수 없다 라고 하면서 사실 배제를 시키면 그때부터는 답답해지는 것은 비란 말이죠. 그러면 본인이 어, 내가 생각보다 삼십오 퍼센트 지분권자가 꽤 주식이 많은 지분일 줄 알았는데 할 수 있는 게 없네.
라고 생각하면서 심리적으로 쫓기는 거는 B입니다. B가 삼십오 퍼센트 지분권자로 할 수 있는 것은 유일하게 이사를 해임시키는, 즉 주추, 주총 특별결의와 관련된 사항, 정관 변경이라든지 이사 해임이라든지 감자라든지 영업양수도라든지 엠앤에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반대권만 행사를 할 수 있습니다. 주총 특별결의는 몇 프로죠? 육십칠 퍼센트 결의인데요. 삼십오 퍼센트 가지고 있으면 이것에 대해서 반대만 할 수 있을 뿐이지 나머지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정도 차원으로 일정 부분 거리두기를 하면서 배제를 시키면 그때부터는 오히려 심리적으로 쫓기는 건 누구다? B입니다. 그죠? 그런 측면에서 여러분들이 육십오 퍼센트나 가지고 있으면서 성급하게 B를 막 빼려고 하거나 아니면 주식을 매수하겠다고 계속 제안하거나 그러시면 주식 가격만 올라갑니다. 시간은 여러분들 편입니다. 왜죠? 여러분들의 핵심적인 강점이 바로 육십오 퍼센트 지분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의 강점에 철저하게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삼십오 퍼센트 소수 지분권자가 배당 요청을 했을 때 다수 지분권자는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적절할 것인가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곧 삼월이고요. 곧 정기주총 시즌이 오면 생각보다 많은 주주들이 이익배당 요청을 할 겁니다. 그럴 때 어떻게 전략적으로 차분하게 체계적으로 기획해서 대응할 것인지 여러분들 잘 고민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스타트업 변호사 류재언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협상 테이블에서 밀리지 않는 협상력을 확보할 수 있는 최선의 솔루션 비엔에스지 협상스쿨 류재언의 협상스쿨.